안녕하세요. 무식인의 장수TV가 오늘 또 소래포구에 왔습니다. 오늘은 음력으로 11월 11일 이게 두물입니다. 아, 11시부터 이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자, 오늘 소래포구의 이 해산물 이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예, 한번 알아보려고 왔습니다. 자, 알아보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소래포구의 오늘의 해산물 시세를 알아보러 가시지요.
새우 들어가세요. 살아있는 새우. 이게 좋은 거.
이건 얼마예요?
3만 원이 한 마리 3만 원.
한 마리 3만 원.
4kg 한 마리 3만 원.
음, 4kg 한 마리 3만 원. 음,
한 마리 3만 원.
음, 크다. 어, 안깨도 2만 원이구나.
암깨 2만 5천 원이에요?
아, 2만 5천 원이요? 음.
한 마리 더 줘. 덜 보셔 오빠. 어른 안 보고 무조건 한 마리만 더 달래.
숙대는 얼마예요? 2만 원.
15,000원이야 15,000원.
키로에 만 오천 원.
예. 어떤 거 암깨 숙대 숙대는 15,000원부터 2만 원, 2만 5천 원.
아, 숙대는 15,000원. 야, 물메기가 이게,
2만 원, 3만 원.
음, 2만 원, 3만 원.
예.
이거는 만 원이에요?
2만 원이요.
아, 2만 원. 음, 키로에 만 원, 한 마리 3만 원.
4kg 한 마리 3만 원.
이제 새우가 막 빠진가 봐요.
네, 이제 거의
음, 이제 진짜 막 빠지네. 팔딱팔딱 살아서 뛰는 새우가 한 마리에 3만 원입니다.
여자 씻어놓은 거. 1kg에 만 원이고.
야, 엄청 좋다 진짜.
엄청 좋아요. 네. 키로에 만 원이고 4kg 3만 원이요. 4kg 3만 원.
많이 사. 되는 거야? 키로로 다는 거야?
키로로 다 똑같아요.
말로 안 줘?
어, 한 마리 3.75인데 이 저울로 사시면 4kg.
와.
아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
때깔도 너무 좋다.
네.
야, 팔팔 음.
생새우 사십시오. 키로에 만 원이고요.
키로에 만 원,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한 마리는 3만 원.
살았어요, 살았어 다. 지금 온 거예요. 키로에 만 원, 4kg 3만 원. 네? 4kg 3만 원. 1kg에 만 원이에요.
얼렁얼렁.
어머니 드릴까요?
키로에 얼마라고요?
네, 키로에 만 원, 4kg 3만 원. 4kg. 4kg. 원래 3.7인데 4kg 넘게 드리는 거야. 예. 두 마리요?
이제 새우도 다 막 빠진 게.
서울을 잘 줘야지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우리가 또 소래포구에 왔는데, 어, 새우가 이제 막 빠진 것 같아요. 새우가 이제 얼마나 먼저 막 많이 싸나오고 오는데, 이제 거의 김장할 분들 다 하시고, 새우 사실 분들 다 사시고 해서 그런지 새우가 지금 많이 나오지도 않고 가격은 저렴하더라고요. 가격이 키로에는 만 원, 4키로에는 3만 원씩 해가지고 팔고, 꽃게도 지금 이제 한 두 군데 나왔고, 아침에 배가 일찍 들었다가 나갔는데, 어, 지금 물건이 별로 없어요. 꽃게도 별로 없고, 이제 이 생선들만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 물곰, 뭐, 갑오징어 등등 이런 게 많은데, 예, 오늘도 저희가 이게 영상에 담았듯이, 어, 장수TV 무식이 내가 여기에 모든 수산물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